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동네 공장 뒤에 있는 산길이고요. 아, 나오니까 좋기는 좋네요. 어머, 족제비 사체예요. 네, 나중에 묻어줘야 되겠어요. 아이고, 엄청 이쁘게 생긴 족제비인데. 어제 일어나고 나니까 어깨가 엄청 아팠어요. 어깨가 이 적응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깨가 되게 아팠고, 뭐 다른 데는 뭐 좀 약간 구부정하게 걸어서 허리가 조금 문제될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허리는 괜찮았고 어깨만. 그래서 지금도 위쪽 보고 조금 멀리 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지 허리가 조금 펴지는 기분이. 그래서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길로 가야 되지? 가파른 길? 갈림길? 일단은 얕은 데부터. 아, 실수네요. 잘못 왔어. 묘지로 가는 길이었어요. 이쪽 길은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장 앞산인데 처음 와봐요. 아, 새소리도 들리고 좋게 좋네요. 아, 가봅시다. 여기 대부분 다 묘지예요, 묘지. 어씨, 무서워. 저기 제사 지내는 분도 있기는 한데, 어씨, 일로 오는 게 맞나? 아씨, 다시.
여기 두 갈래길 다 묘지로 가는 길이었어요. 약간 무서웠어요. 묘지가 많아서. 근데 아, 여기 외지인데 왜 이래 차들이 많은가 싶었더니 묘지에 성묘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랬는가 봐요. 요 길로 가봐야 되겠어요. 요 길로. 예, 이쪽 길로 오니까 길이 끊어졌어요. 어메, 이걸 넘어가야 되나? 어찌해야 되냐? 아, 따야, 씨. 아, 씨. 낑낑대면서, 아야, 씨. 아, 밑에 찔레꽃 같은 거. 씨. 아야야야야. 아, 어우, 씨. 야, 이거, 씨. 유격 훈련도 아니고. 와, 길이 맞나? 있는 기가 없는 기가. 와메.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계속 가볼게요. 아이고, 죽겠네. 앞만 봐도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 없네요. 가고 있는데 길다운 길이 없어요. 오늘은 좀 더 알아봐야 되겠어요. 여기는 길이 없어, 길이. 내가 들고 온 물이에요. 아이고, 이 녀석아. 이쁘게 생겼네. 아이고, 삽이 없어서. 잘 살아라. 아, 잘 살아가 아닌가? 잘 태어나. 다음에 너가 태어나고 싶은 걸로 안 생해.